우리 본문은 베드로전서 이 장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재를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의 존재를 실제로 믿을 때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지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도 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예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믿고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그분이 나의 주인으로, 나는 그분의 종으로 완벽하게 무릎 꿇고 그분을 모셔드리는 게 어떤 의미에서 참 영접입니다. 그래서 매사에 모든 순간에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라고 믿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거든요. 과거에 너, 너희는 어두운 데서 머물렀고 어둠이었다라는 얘기를 분명하게 얘기하고 지금은 빛에 거한다는 얘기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정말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전후가 명확합니다. 전후가 명확한데 우리는 전후가 명확한 것을 사실은 인정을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본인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잘 모르고 있다는 거죠. 성경은 복음에 주목하게 말씀하고 계시고 복음 받은 우리가 누군지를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뭔 줄 알고 복음 받은 우리가 누군지를 계속 깨닫게 될 때 그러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이 이겁니다. 이게. 그래서 진짜로 중요한 건 뭐냐면 복음에 주목하는 것이고 복음 받은 우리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주목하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음 주셔서 예수 믿기 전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기 전과 후가 너무나 극명하게 다름을 누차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냐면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어요. 불신자 때나 지금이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했을 때나 그냥 그 전에 교회 다닐 때랑 별반 다르지가 않아요. 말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고 말은 당대 세계복음화 할 거라고 얘기하고 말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많은 말을 쏟아내지만 실제로 자기 자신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정확하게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막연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란 지식을 믿고 있는 수준입니다. 그 믿음이 아니요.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어진다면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떻게 되어졌는지를 당연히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너희에게 영생이 있는 줄 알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글을 쓴다고 얘기합니다. 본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지는 몰라요. 워낙 일을 하는데 아니면 뭔가 액션을 취하는데 익숙하다 보니까 뭔가 해야 될 것처럼 자꾸 여겨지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 얘기가 아니요. 복음이 뭐며 복음 받은 네가 누군지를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상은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굉장한 가치 있는 존재였습니다. 사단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난 순간 하나님과 분리된 이후에 지금까지 우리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그때 형성된 것이 지금 우리 스스로 느끼고 있는 나라는 존재에 대한 인식입니다. 하나님 떠나 있을 때, 죄 가운데 있을 때, 사단 가운데 잡혀 있으면서 세상 가운데 노예 생활하면서 생활하고 있을 때 습득된 것이 내, 나 자신이라고 자꾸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에베소 일 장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복을 줬냐면 신령한 복을 줬대요. 그 신령한 복이 어떤 신령한 복이냐? 하늘에 속한 복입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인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줬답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우리는 안 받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요 차이죠. 성경은 최고의 복을 줬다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줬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안 받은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또 사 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셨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원래 계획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창세전부터 세우신 그 원래 계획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어쩌다가 끌림 받은 게 아니고, 어쩌다가 교회 온 게 아니라, 어떻게 복음 받은 게 아니고, 어떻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의 뜻대로, 그것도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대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인식하기를 어쩌다가 교회 나오고, 누굴 통해서 겨우 알게 되고, 내가 결혼해서 마지못해 오고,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그거는 여러분의 입장입니다. 창세전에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원래 있었다는 뜻이죠. 자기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대로 우리를 부르셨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시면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늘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경험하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은 간간히 들리고 피부로 느끼는 게 이쪽으로 훨씬 빠르단 말이에요. 이건 믿음으로 가야 되고 이건 그냥 믿음이 필요 없이 늘 몸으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별로 예수 믿는다고 대단하게 능력이 바뀐 것도 아니고 외모가 바뀐 것도 아니고 돈이 생긴 것도 아니고 뭐 환경이 많이 바뀐 게 아니요. 그렇지 않은데 자꾸 성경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얘기하니까 믿으실 리 만무하죠. 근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꼭 집어서 불렀다는 얘기예요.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아주 노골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우리는 어떤 존재냐? 이런 존재입니다. 네가 내 눈에 볼 때 너무나 보배롭다. 예, 너무나 존귀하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성경은 창세전부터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은혜대로 또 자기 뜻대로 우리를 부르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명하여 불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우리는 너무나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인정하지 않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 있습니다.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는데 냉랭해질 수 있나요? 계속 속이는 거죠. 뭔가 많이 주워들었고 많은 것을 경험한 것 같은데 더 냉랭해집니다. 이건 복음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이 말세시 말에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우리 대의 세계복음화를 완성하고자 하는 그 귀중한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준과 여러분이 익숙한 나는 이런 존재야 라는 그 생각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그게 틀리면 어찌하겠습니까? 근데 틀렸다는 증거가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너무나 전과 후가 명확합니다. 어둠이었다가 빛이었다고 얘기합니다. 빛이라고 얘기합니다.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명확하지 않게 살고 있습니다. 이 또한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에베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를 어느 정도, 어느 정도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려고 하냐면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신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계획이 있구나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예, 그냥 가끔씩은 우리는 당대 세계복음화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제발 나를 써주세요라는 도구적인 측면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너무 쓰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분명히 이유가 있으셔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의 끝은 뭐냐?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신답니다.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세상 논리와 기준과 익숙한 경험에서 결론 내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결론 내려보세요. 히브리 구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대요. 그거 하기 위해서 부르셨답니다. 어, 이렇게 부르시기 위해서 당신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로 모든 길을 여신 겁니다. 그분이 우리의 찬송이라면 얼마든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당연히 우리가 그분을 높일 수밖에 없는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된답니다. 그런데 실상은 고린도전서를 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자꾸만 넘어지는 것 같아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육 절부터 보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봐라. 돌아봐라. 너희 중에 돈은, 돈 있는, 돈 있는 자 별로 없고 능력 있는 자 별로 없고 학벌 문벌 좋은 자가 별로 없지 않냐. 다 약하고 천하지 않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택하심을 보라. 우리는 자꾸 속습니다. 없는 것 때문에, 약한 것 때문에, 천한 것 때문에 멸시받는다는 이유로 자꾸 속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런 자들을 부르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있는 것들 모든 것들 넘어설 수 있다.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 부르심이 그냥 부르심이 아니에요. 그 부르심이 주님이 지명하여 불렀고 주님이 스스로 택하여 세운 것이 우리의 존재입니다. 이런 존재를 끄집어내서 어디까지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기까지 영원한 기업의 약속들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도록 그래서 부르셨단 말이에요. 우리의 부르심은 이것이 목적입니다. 성경에 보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있었어요. 십이 년 동안 걸려 있는데 의사를 만나보고 약을 써봐도 안 돼요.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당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있는 돈 다 허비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몸이 더 중하여졌다고 얘기합니다. 그 가운데 가정생활이 정상적일 리 만무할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는 여인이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이 사람에게는 그 소문이 답으로 들렸어요. 저분께로 가면 되겠구나. 저분의 옷만 잡으면 내가 낫겠구나라는 믿음으로 옷을 잡게 됩니다. 그 믿음에 예수님이 놀라게 되죠. 예수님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성경 자세하게 보면 그렇게 믿었던 사람은 없습니다. 저 옷만 잡아도 낫겠다라고 믿음 가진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기 전한 이 인생이 굴곡진 인생이고 그냥 너무 아픈 사람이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순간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 인생은 최고의 모델이 됩니다. 작품이 됩니다. 살아있는 메시지가 되고 우리에게 지금도 울림이 있는 메시지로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난 후에는 이렇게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영원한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일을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 믿으라는 얘기죠. 내가 누구냐? 하나님 나를 누구로 부르셨냐? 내가 어떤 존재인지 빨리 믿고 인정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암만 폭포수처럼 홍수가 쏟아져도 여러분이 엎어져 있는 그 그릇을 뒤집을 때 물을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빨리 뒤집으세요. 난 아직 이거밖에 못해, 저거밖에 못해, 이거밖에 못해. 없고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고 모든 조건을 따져볼 때에 사람을 살릴 수 없는 많은 조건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만난 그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틀림없이 메시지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틀림없이 모델이 될 겁니다. 깨닫는 눈을 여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창세기 일 장에 처음부터 우리 인간을 복 줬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원래부터의 계획입니다. 우리를 복 주려고 하는 계획입니다. 하나님 당신 자신이 복이고 복 주려고 하는 계획이 처음부터 있어요. 여러분 인생이 고단한 인생일지 모르겠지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으시면 여러분의 인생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믿는 순간, 받아들이는 순간. 베드로전서 이 장의 팔 절 후반절에 보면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진다고 얘기합니다. 올바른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믿지 않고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 넘어집니다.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말을 반대로 하지만 너희는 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너희는 이라는 뜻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게 지금 우리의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 대한 얘기를 한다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냐? 택하신 족속이랍니다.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래요. 믿어지지가 않죠. 하지만 이게 사실입니다. 거룩한 나라요. 우리가 나라랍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세상에서는 아직 여전히 찌질할지 몰라도 어, 비교 우위가 아니라 뭐 많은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도 여전히 연약한 평균치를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수준일지 몰라도 그건 세상 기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다고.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계획이 있으셔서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겠다고 얘기하잖아요. 뭐 하면 됩니까? 믿으시라고. 인정하시고 마음을 여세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는 기이한 빛에 들어간 존재가 됐다고요. 어두움 가운데 있던 그 생각, 생각을 가지고 기이한 빛에서 살지 말고 기이한 빛에 들어왔다는 사실을 빨리 인정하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말 세지 말해. 전 세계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특별히 선택하여 사단에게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대단한 인물이 돼도 대단한 능력을 이 가지고 있어 대단한 큰 업적을 이뤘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영광 받으시지 않습니다. 주께서는 언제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냐? 여러분이 믿을 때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을 때. 내가 한 게 무엇인지를 정말로 알고 믿어줄 때 그게 하나님께 가장 기쁘신 거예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살든지 내 생각대로 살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예, 전자가 훨씬 여러분에게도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틀림없이 이 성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겁니다. 물론 그들도 은혜 받아야 되겠지만 먼저 시작한 여러분들이 제대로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깊이 있게 뭔가 부딪혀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세요. 귀를 기울여 보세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뭔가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니까. 성경은 창세전부터 우리를 선택했다고 얘기합니다. 그 계획에 처음부터 우리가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를 지명했다고 얘기했고 그분이 우리를 택했다고 얘기했고 우리를 불렀다고 얘기합니다. 그 부르심의 소망은 뭐냐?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신답니다. 영원한 기업의 약속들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그 작은 자가 천을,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이게 계획이요. 우리의 계획은 여러분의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계획은 훨씬 큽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특별하게 활동하니까 대단한 사람이 됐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 믿자는 얘기죠. 하나님을 믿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얘기는 그분의 말씀을 믿는다는 얘기고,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는다는 얘기고, 책임지신다는 걸 믿는다는 얘기고, 모든 것을 믿는다는 것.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를 창세전부터 부르셨다고 얘기하고 있고 이런 어마어마한 계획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믿으라고 자꾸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랫도록 교회를 다니면서 분명히 겉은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도무지 받아들이지 않는 많은 습성들을 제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여전히 불신자 때의 생각, 종교인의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암만 많은 것을 부어줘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여러분이 누군지에 대한 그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오늘부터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믿는 만큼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폭발적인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같은 모자란 인생에게 세계를 맡기셨습니다. 저는 믿기로 했습니다. 능력이 없어요. 세계를 우리 대에 끝낼 만한 능력 제게는 없습니다. 그런 능력 없고 그런 돈 없습니다. 그런 자질 없고 리더십 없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세상을 뭔가 쥐락펴락할 만한 것이 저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믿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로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로 했습니다. 믿기 때문에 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멈추지 않고 나가는 겁니다. 올인해서 가는 겁니다. 죽기로 결심하고 계속 뛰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길을 계속 열어주세요. 없는 것 같은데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는데 그 길을 가니 계속 문을 열어주세요. 계속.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당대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 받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